이쪽보다 저 갑동, 갑동이 냄새가, 햇빛 냄새가 많이 나지.
응. 이 나무가 다 몇 개 죽을 줄 알았더니 튼실하네. 워낙 큰 애들 이식해서 그런지.
좋지.
응.
밥이 있잖아.
응. 아, 밥도 그러고, 이게, 그때 이게, 아, 잘, 뭐야, 뭐라고 하지, 저? 이식률이 좀 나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차네. 이게 뭐, 다 지금 싹 나고 있잖아, 지금 다들 대덕, 그지? 이렇게?
나오네.
응. 다 올라오고 있네. 나도 이게 한, 백 개 심으면 한 열, 한 두세 개 죽는 줄 알고 했더니.
음,
<laughs> 이게, 이게, 클수록 이식률이 좋은 것 같아, 이게 이상하게. 클수록 이식률이.
올라오니까
그러니까, 어휴, 이거, 이거 확실히 컸네, 이건. 어휴, 너무 확실히 컸다, 이거.
이, 이 잔, 이 단이 다
그러니까, 다니엘, 확실히 컸네, 이거. 나도 죽을, 몇 개 죽, 몇 개 안 죽나 했더니만, 이건, 이건. 역시 삽목에다가 그거라서 그런지.
여기 삼백이 이렇게
응.
삼백.
삽목주라 그런지 튼실하네. 하여튼 여기서 제일 작은 게 한 팔십 센티미터. 나머지는, 아, 아무리 못 잡아도 일 미터, 아니야, 일 미터 오십? 이거 한번 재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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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만해 보이는데 이거 한번 재봐. 그렇지, 일 미터, 일 미터 십은 되는구나. 어. 그러니까 제일 큰 거는 한 삼 미터, 이 미터 오십까지 가고, 그냥 아마 평균적으로 한 일 미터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 되는 게 지금 한 팔백 주 있다는 거죠, 팔백 주. 팔백 주 정도? 아, 아, 근사하네.
이, 이 또 올라오면 또, 이, 틀리지.
응. 응.
뭐, 무엇이 딱,
역시, 역시,
위로, 위로 쏟치니까 힘이 딱 되는.
어. 역시 이걸, 그걸 길러야 돼. 저기, 비닐하우스 안에서 길러야 돼.